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종들과 선지자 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이 모세를 찾고 있습니다. 가시딸기 나무에서 아, 불로 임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내 백성, 아, 이제 바로 왕한테 가서 아, 내 백성들을 아, 이제 예, 제사 지내기 위해서 아, 이제 그 광야로 가서 제사 지내라고 아, 하나님이 명령해서 아, 이제 홍해를 건너서 아, 이제 그 광야 시내산에서 하나님 앞에 율법을 제정받고 아, 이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시는 그 예수님이 아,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습니다. 모세야, 모세야, 어디 있느냐? 너는 너 이스라엘 백성들, 하나님의 제사장들, 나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. 모세야, 모세야, 너의 유월절이다. 유월절이다. 너는 양을 잡아서 아, 네 입에 바르고 네 이마에 바르고 아, 이제 아, 유월절을 준비하라. 그리고 어, 이제 지팡이를 잡고 아, 허리에 띠를 뜰고 아, 이제 예, 급히 먹고 어, 아침까지 남겨주지 말고 어, 이제 예, 그 홍해로 건너서 어, 이제 도망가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황충재앙이 무엇입니까? 황충재앙들은 가인이 아담의 예, 이제 장자이기 때문에 이 땅에 가인들에게 내리는 재앙이 황충재앙입니다. 그래서 이 가인들의 세력들인 이제 가라지와 쭉정이와 엉겅퀴에게 내리는 재앙이 황충재앙인데, 이 황충재앙은 아, 이제 아, 하늘에 있는 아, 하늘에 있는 이천층 하늘에 있는 이제 마귀 새끼들이 아, 이제 그 자기 땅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, 이제 이천층에 있는 아, 이제 그 하늘에 미가엘이 아, 이제 그 아, 하나님이 거기서 공중 혼인잔치를 하기 위해서 아, 그, 아, 미가엘과 또 대군 천사 미가엘과 또 사탄 마귀 옛뱀이라고 하고 용이라고 하는 그 더러운 귀신, 아, 그 마귀 새끼들을 다 자기 땅으로 내어 쫓길 때 이 땅으로 내려온다 그랬는데, 이 땅이 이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러분들의 몸입니다. 그래서 가라지와 쭉정이와 엉겅퀴, 어? 거짓 선지자들, 이 땅의 종교 지도자들, 아, 무당들, 아, 엘루마, 아, 또 목사들, 또 어, 신부들, 모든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제 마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가룟 유다가, 아, 이제 마귀가 그 속에 들어가서 예수를 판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제, 에? 음녀가 되어서 어, 이제 마귀의 자식들이 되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땅에서 어, 짐승의 표 받지 않은 사람들을 죽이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당신들입니다. 이 땅에 있는 아, 이제 모세야, 너는 이것을 깨닫고 너는 아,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, 천사인을 받고 너는 제사장으로서 아, 이제 네 교회에 있는 아, 이제 성도들, 너의 백성들을 아, 광야의 피난처, 어, 지에스랜드 피난처로 도망시켜야 할 것이다. 너는 마지막 때의 사명자가, 모세의 사명자와 엘리야의 사명자는 나의 백성, 나의 제사장들을 아, 광야의 피난처로 어, 이제 옮겨야 할 것이다. 너는 명, 명심하라. 네가 목숨을 다 바쳐서 어, 이제 피난시켜라. 피난시켜라. 내가 지금 말하노니 이제 너희는 어, 이제 너희 백성들, 나의 아, 생명나무 잎사귀들을 다 광야의 피난처로 피난시켜라. 피난시켜라. 이제 시월 일일부터 황충재앙이 임하노라. 시월 일일부터 황충재앙이 임하노라. 시월 일일부터 황충재앙이 다섯 달 동안 임하니라. 명심하라, 명심하라. 황충재앙이 다섯 달 동안 임한 다음에는 아, 이제 삼월 달에는 아, 이제 중동 전쟁이 벌어질 것이다. 중동 전쟁이 벌어진 다음에는 아, 이제 황금돔 사원이 파괴되고 거기에 제삼 성전이 세워지고 아, 이제 주님이 나팔절날 이천이십육 년 나팔절날 공중에 재림할 것이다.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호련히 호련히 변해서 아, 휴거할 것이다. 너는 명심하라. 너는 명심하라. 너는 명심하라. 너는 명심하라. 너는 명심하라. 이제 곧 이 일은 현실로 일어날 것이다. 이 일은 곧 현실로 일어날 것이다. 많은 마귀 새끼들이, 많은 무당들이, 많은 아, 이제 쑥물들이 아, 이제 에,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고 또 아, 이제 에, 하지만은 너는 명심하라. 성경을 믿으라. 성경을 믿으라. 성경을 믿으라. 하나님의 말씀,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, 예언의 말씀을 에, 믿어야 할지니라. 모세야, 모세야, 엘리야야, 엘리야야, 너의 사명을 다하라. 너의 사명을 다하라.